네, 안녕하세요. 남다른 이해학원 국어 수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국어과 대표 강사입니다. 우선 제 수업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개별 피드백을 학생들에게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똑같은 수업을 들어도 학생들마다 이해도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주 토요일 내신 대비 테스트를 본 후에 학생들에게 개별 피드백을 제공하며 학생 맞춤형 과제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매일 숙제가 나간다는 점입니다. 사실 성실하게 공부하고 싶어도 계획을 세우지 못해서 공부를 시작하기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매일 수행해야 할 숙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매주 자신이 수행한 숙제를 제출해서 저에게 또다시 개별 피드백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신과 수능을 모두 잘합니다. 최근 내신 기출은 모의고사나 수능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만을 위한 내신을 대비한 학생들은 어, 상위권 점수에 얻기에는 경쟁력이 좀 부족합니다. 따라서 수능 문제를 꾸준히 연구한 것을 바탕으로 제 수업은 내신의 흐름을 짚어갑니다. 내신 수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 수업은 시험 범위 삼 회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자체 교재인 이 주간 워크북으로 꼼꼼하게 지문을 공부하는 일 차 학습을 합니다. 이후 평가 문제집, 교사용 평가 문제, 삼 개년 기출문제로 문제풀이 연습을 진행합니다. 삼 차 학습은 매주 토요일마다 이루어집니다. 시험 범위를 누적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실제 기출문제를 변형해서 시험을 보고 학생들이 시간 안에 풀어갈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내신 교재의 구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주간 워크북입니다. 삼 년간 학교 시험 문제에서 자주 출제된 내용을 수업하면서 가르칩니다. 어, 개념 학습 자체를 시험 문제에 겨냥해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쉽겠습니다. 워크북에는 매일 풀어야 할 과제가 함께 나갑니다. 매주 이 워크북을 제출하고 제가 피드백을 남겨 학생들에게 돌려줍니다. 토요일 주간 테스트입니다. 실제 시험처럼 오십 분 동안 가재울고는 약 이십오 문제, 명지고는 약 삼십오 문제의 문제를 풀어갑니다. 이 시험 범위는 누적 범위입니다. 따라서 처음에 배운 내용을 꾸준히 복습해 갈 수 있습니다. 틀린 문제에 대해서는 스스로 문제에 대한 해설을 작성합니다. 학생들이 이 문제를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될 때까지 단련이 되어야 실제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에도 혼란을 가지지 않고 분명하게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작성한 해설을 바탕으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학생의 장점, 약점, 보완점들을 제시합니다. 수능 및 모의고사 수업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어, 수능 및 모의고사 수업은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됩니다. 우선 학기를 다니는 학기 중에는, 즉 시험 기간이 아닌 기간에는 매주 토요일 모의고사 기출을 풀이합니다. 학생들 중에서는 시간이 부족해서 국어를 못 본다라고 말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친구들은 팔십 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훈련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중간에 어, 아무리 읽어도 생각이 잘 나지 않아서 문제를 못 풀겠다며 포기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는 사고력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사실 수능에서 국어 영역은 사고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사고력을 높이지 않는다면 문제만 많이 풀고 성적은 제자리 걸음을 할 가능성이 사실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수업은 시-, 수업 이 팔십 분이라는 시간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또 사고력을 훈련할 수 있게끔 운영이 됩니다. 먼저 실제 시험처럼 팔십 분간 모의고사를 풀고 오답률 십 위에 해당하는 문제를 저와 같이 해설합니다. 그 이외의 문제는 학생 스스로 주말 동안 오답 노트를 작성해서 그 다음 주 수업에 가지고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학생은 스스로 틀린 문제를 살펴보고 생각을 해보면서 사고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방학 중에는 영역별 심화학습을 진행을 합니다. 독서 영역에서부터, 어, 독서 영역 기초부터 한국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사고력 시험인 리트 시험의 초고난도 지문까지 다룹니다. 난 문학 기초부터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고전문학 그리고 문법까지 특강 수업을 개설을 하는데, 이 특강 기간 동안에 압축적으로 학습을 하면서 수능이 요구하는 사고방식을 집중적으로 익혀가는 시간으로 가지면 되겠습니다. 내신에서부터 수능까지, 그 다음에 수능 기초부터 피셋 리트까지 사고력 자체를 키우는 수업입니다. 꼼꼼하게 그리고 열과성을 다해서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을 언제나 환영합니다.